안녕하세요. 삼일경제독립티비입니다. 청년 내일 채움 공제 굉장히 관심이 뜨거운데요. 최근에 신문기사도 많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청년 내일 채움 공제가 왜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을까요? 이번 시간에는 어, 더블로 목돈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청년 내일 채움 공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관심 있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청년 내일 채움 공제란 청년의 장기 근속과 목돈 마련 기회를, 또 기업에게는 우수인재 확보를 동시에 누리는 일석삼조의 제도인데요. 중소 중견기업의 정규직으로 취업한 청년들의 장기 근속을 위해서 고용노동부와 중소벤처기업부가 공동으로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청년기업 정부가 공동으로 공제금을 적립해서 이 년 근속한 청년에게 성과보상금 형태로 만기 공제금을 지급하는 사업인데요. 구조는 어, 청년 적립금 본인 납부를 삼백만 원을 한다면 월 십이만 오천 원씩 이 년 이십사 개월을 불입하면 삼백만 원이 되는데요. 기업은 여기에 더해서 삼백만 원의 지원을 해주고 정부는 더블에 해당하는 금액인 육백만 원을 지원해 줍니다. 청년 명의 가상계좌로 적립을 이 년간 해서 육백만 원을 지원하고 기업은 삼백만 원을 더해서 청년 삼백만 원 불입금액과 함께 천이백만 원 플러스 알파가 되는 구-, 아, 아주 좋은 제도인데요. 어, 지원 대상을 살펴보면은 청년은 이 년형 만 십오 세 이상 삼십사 세 이하입니다. 군필자의 경우 복무기간에 비례하여 참여 제한 연령을 연동하여 적용하되 최고 만 삼십구 세로 한정이 됩니다. 학력은 제한이 없고 정규직 취업일 현재 고등학교 또는 대학 재학 휴학 중인 자는 제외가 됩니다. 졸업 예정자는 가능합니다. 고용보험 이력은 정규직 취업일 현재 고용보험 가입 이력이 없거나 최종 학교 졸업 후 고용보험 총 가입기간이 십이 개월 이하, 단 삼 개월 이하 단기 가입 이력은 총 가입기간에서 제외가 됩니다. 다만 고용보험 총 가입기간이 십이 개월 초과자이더라도 최종 피보험 자격 상실일로부터 실지기간이 육 개월 이상인 자는 가능하고, 연속인 경우 원력상 육 개월 이상, 단속적인 경우 실지기간 합산이 백팔십 이상이면 가능합니다. 기업은 이 년형의 경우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 오 인 이상 중소 중견기업으로서 삼 년 평균 매출액이 삼천억 원 미만이고 소비 향락업 등 일부 업종은 제외가 됩니다. 벤처기업, 청년 창업기업 등 일부 일 인 이상 오 인 미만 기업도 참여가 가능합니다. 지원 내용을 살펴보면 청년의 경우 본인이 이 년간 매월 십이만 오천 원씩 삼백만 원을 적립하면 정부 취업지원금 육백만 원과 기업 삼백만 원 정부 지원이 공동으로 적립이 되어 이 년 후 만기 공제금을 천이백만 원 플러스 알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최소 이 년 동일 사업장에서 근무하면서 실질적 경력 형성의 기회를 가질 수 있고 만기 후 중소벤처기업부의 내일채움공제 삼에서 오 년제로 연장 가입 시 최대 팔 년의 장기적인 목돈 마련이 가능합니다. 기업은 이 년간 채용 유지 지원금 삼백만 원을 받는데요. 인재 육성형 전용 자금 지원 대상으로 편입 등 중소벤처기업부 사업 참여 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잦은 이직으로 인해 인력난이 심각한 중소기업은 우수 인력을 고용 유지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청년 내일 채용공제 정부 지원 프로세스를 살펴보면 청년 기업이 워크넷에서 참여 신청을 합니다. 그러면 참여 요건 심사 및 선발을 하게 되고, 어, 여기서 선발이 되면 청약 신청, 청약 홈페이지에, 어, 청약을 하셔서 주기별 지원금 신청을 합니다. 그리고 청년기업 지원금 적립 및 지급이 이루어지고 공제부금 관리가 되며 만기 시에는 만기공제금 신청 및 수령 절차로 프로세스가 진행되게 됩니다. 신청기간은 반드시 정규직 채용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 청약공제 청약 홈페이지에서 청약 신청을 완료해야 된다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격심사에 소요되는 시간을 보통 십 일 정도 걸리기 때문에 워크넷 참여 신청은 미리 신청해야 유리합니다. 문의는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국번 없이 일삼오공 번으로 상담이 가능한데 이 번 고용, 오 번 청년 내일 채용공제를 선택하시면 바로 연결이 됩니다. 신문에도 기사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인천에서는 인천 최초로 내일채움공제 가입을 지원하고 천안시 역시 천안형 청년 내일공제 참여기업을 모집합니다. 인천 서구를 좀 알아보면 인천 최초로 내일채움공제 가입을 지원하고요. 내일채움공제 지원 사업에서 발표를 했는데 자세히 알아보면 지원 내용은 매월 십오만 원씩 오 년간 지원을 하며 삼월 십구일 신청 마감이 되는데 지원 인원은 오십 명을 선발합니다. 인천 서구 소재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 중소기업, 접수처는 인천광역시 십 어, 환경연구단지 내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인천에서는 어, 내일채움공제를 중소기업 사업주와 근로자가 매월 일정 금액을 오 년간 공동 적립하고 공제 만기 시 적립금 전액을 근로자에게 목돈으로 지급하는 제도인데, 근로자에게는 장기 재직과 목돈 마련의 기회를, 중소기업에는 우수인력 확보를 통한 생산성 제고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내일채움공제 가입 지원은 서구가 최초로 시행하는 것으로 두 유형 모두 지원하는 지자체는 서구가 전국에서 다섯 번째입니다. 이를 통해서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고 지역 고용시장을 안정화하는 데 이바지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청년 내일채움공제와 어, 또 각 지자체에서 어, 내일채움공제 지원한다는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일단은 기간이 이 년간 내가 삼백만 원을 불입하고 천이백만 원 목돈을 받을 수 있는 매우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청년 해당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지원하시기 바라고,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도 적극적으로 내일 채움공제 혜택을 주기 때문에 어, 해당 지자체에 자세히 알아보시고 내일 채움공제까지 더불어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